여러분, 누구나 한 가지의 간절함은 다 있을 것입니다. 네, 누구는 금전적인 간절함, 즉 풍요로움에 대한 간절함을 가지고 있을 것이며, 또 누구는 가족의 건강, 즉 집안에 병자가 있어 쾌유가 되는 것이 그것일 것이고, 또 누구는 가족 간의 화목, 즉 서로 간의 소통이나 화합이 그것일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너무나도 바라면서 이것을 쉬 얻는 방법을 정말 모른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 간절함을 쉬 이룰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이제 가을입니다. 이 가을은 여러분의 모든 운들이 다 드러나는 시기예요. 네, 제가 연초에 가을이 되면서 더위가 물러가면서 여러분에게 운과 복이 찾아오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특히 금전적인 어려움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 가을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이 가을은 금오행의 시기, 즉 치밀함과 냉철함의 시기니까요. 분명 오늘의 이야기 잘 따르시면 여러분 모두는 큰 운과 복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항상 부모님께, 조상님께 갈구하십시오. 여러분, 간절함을 이룬다는 것은 나의 운을 변화시키고 역전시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네, 지금 여러분이 뭔가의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는 것은 지금의 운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물론 이 운의 행로는 지금껏 여러분이 만들어내신 그 결과에 따라 누구는 더 힘들고 누구는 조금 덜 힘들기도 하겠지만, 실제로 그것을 느끼시는 당사자는 누구나 내가 가장 힘들다, 내가 정말 힘들다 라고 느끼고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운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하고 쉬운 것이 바로 누군가의 도움이며, 이 중 가장 빠른 방법은 바로 여러분의 부모님, 여러분의 할아버님, 할머님의 도움입니다. 네, 돌아가신 분들의 도움이 정말 최고라는 것이죠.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명당에 묘를 쓰려고 그렇게나 노력을 하셨던 것이고, 또 천금이든 만금이든 그런 땅을 구하기 위해서 막대한 돈을 지불을 하셨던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실제로 이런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여러분의 마음입니다. 네, 부모님은, 조상님은 여러분의 마음에 의해 훨씬 더 편안함과 만족감을 느끼게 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올 추석 정말 부모님 정성껏 모시세요. 절대 단 일 푼의 불만도 갖지 마시고 정성껏 성의를 다해 차례를 모시시고 또 성묘를 다녀오세요. 그리고 그분들께 절을 하며 여러분의 어려움과 힘듦을 말씀드리세요. 네, 분명 그것은 이루어질 것이고 또 쉬 해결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조상 잘 모시고 인생이 바뀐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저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항상 잠이 들기 전에 십 분간만 상상을 하십시오. 여러분, 심리학자들은 사람의 삶을 바꾸는 가장 단순한 수단이 잠을 자기 전 십 분간의 상상이라고 말을 합니다. 네, 이것은 실제로 수많은 대학들에서 실험으로 증명이 된 것이며 또한 수많은 논문으로도 발표가 된 거예요. 맞습니다. 잠을 자기 전 딱 십 분간만 여러분의 간절함을 이루고 난 이후에 만족감과 생활을 상상해 보세요. 네, 그것을 이루었을 때 즐거움을 생각하시면서 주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의 무의식에 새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무의식에 새겨진 것들이 강해지면서 여러분에게는 초자연적인 힘이 발휘되게 되는 거예요. 네, 이를 동양에서는 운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운은 항상 사이클을 가지고 일정하게 변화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간혹 이런 강력한 초자아가 형성되게 되면 불규칙하게 변해버리기도 한다는 것이죠. 네, 여러분의 운을 바꾸는 가장 쉬운 길은 바로 잠을 자기 전 여러분의 무의식에 간절함을 계속 새겨 넣는 거예요. 세 번째로 여러분 지갑 속에 간절함을 꼭 적어 가지고 다니세요. 여러분, 우리 동양학에서는 무엇이든 보고 느끼는 대로 변해가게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보는 것이 운이요, 느끼는 것이 운이요, 또 말하는 것이 운이라고 말을 한다는 것이죠. 하, 여러분, 운이 좋다고 계속 말을 해야 운이 좋아지게 된다라는 말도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풍수를 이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틈나는 대로 간절함을 보는 것이고, 또한 이것을 위해 가장 쉬운 수단이 바로 그것을 적어서 지갑 속에 넣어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이것을 넣어 가지고 다닙니다. 네, 행복을 원하시는 분은 가족들의 웃음이 담긴 사진을, 또 풍요로움을 원하시는 분들은 얻고자 하는 그 풍요로움의 액수를, 그리고 큰 시험을 앞둔 사람은 그 시험을 위한 글귀를 적어서 꼭 지갑 속에 넣어 가지고 다니세요. 네, 이것은 분명 여러분의 모든 행위가 그것으로 집중되도록 만들 것이며, 또한 여러분이 그것을 이룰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집안 어딘가 그 간절함을 꼭 적어두세요. 여러분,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집안의 목표를 적어두는 것입니다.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가훈이라는 것도 적어서 걸어 두셨던 것이며, 또 회사에서는 사훈을 크게 적어 회사 입구에 걸어 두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이 물그림을, 산그림을 집에 걸어 두시는 것도, 또 좋은 문구의 글을 표구하여 걸어 두시는 것도 다 이러한 이유로 그러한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의 간절함을 작게 쓰셔서 여러분이 늘 보시는 곳에 놓아두세요. 네, 이것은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좋은 거예요. 항상 그것을 보시며 그것을 여러분의 무의식에 새겨 넣으십시오. 네, 분명 조만간 그것은 이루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무슨 일이 있어도 기본 풍수는 꼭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그 어떠한 운도 기본이 되어 있지 않으면 오지 못하게 됩니다. 네, 모든 분들이 정말 잘못 생각하고 계시는 것이 좋은 것을 많이 두는 것보다 나쁜 것을 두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풍수의 가장 기본은 무조건 청결함과 단정함, 그리고 깨끗함입니다. 네, 어디든 이것만 지키세요. 이것은 여러분에게 좋은 운이 들어오게 하는 첫 번째 조건이며 기본적인 요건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없으면 백약이 다 무효라는 것이죠. 여러분, 올 가을 대청소 꼭 하시고 무엇이든 질서 있게 정돈하시는 습관 꼭 가지시도록 하십시오. 여섯 번째로 여러분, 꼭 된다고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십시오.
여러분, 무엇이든 절대로 이룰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에이, 난 안 돼. 그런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에이, 늦었어. 이제 무슨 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무엇이든 늦었다고 생각되는 때가 가장 빠른 때이고 또한 지금 이 순간이 바로 해야 할 때예요. 그리고 여러분, 안 된다는 마음은 무엇이든 할 수 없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에요. 네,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은 절대 무엇이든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할 수 있다, 한번 해보자 라는 긍정적인 생각이 여러분의 삶을 바꾸고 운을 바꾼다는 사실 꼭 잊지 마십시오. 일곱 번째로, 여러분, 운을 바꾸려면 친할 사람과 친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친구 따라 강남 갑니다. 네, 친할 사람과 친하시고 멀리할 사람은 꼭 멀리 하십시오. 맞습니다. 동양학에서는 무엇이든 다 궁합인 거예요. 네, 궁합이 잘 맞는 사람과 있게 되면 여러분은 어느 순간 전혀 다른 위치에 서 있게 됩니다. 하지만 궁합이 맞지 않는 사람과 가까이 하시면 항상 여러분은 고난과 고통, 힘듦과 어려움에 직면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과 궁합이 잘 맞는 사람을 아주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었죠. 네, 그런 사람과 가까이 하시면 여러분은 하나의 힘이 아닌 둘, 셋, 아니 열 이상의 힘을 발휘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역전을 절대 복권과 같은 것에 기대지 마세요. 이것은 여러분의 아주 단순한 생각과 행동 하나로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거예요. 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서 이 가을 여러분이 원하시는 바 모두 쉬 이루시길 기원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